네, 안녕하세요, 길박사입니다. 자, 오늘은 2020년 7월 27일입니다. 자, 월요일이고요. 제가 어저께는 가족들과 함께 맛있는 거 한번 먹고 왔고요. <laughs> 하루 쉬었습니다. 자, 월요일인데 지금 비도 분무기처럼 살짝 내렸다 말았다 하고요. 지금 현재 위치는 가산 디지털역입니다. 자, 뭐 갈 데가 없어요. <laughs> 그래서 집으로 그냥 버스 타고 와버렸습니다. 지금 9시 한 15분 정도 됐는데, 자, 좋은 콜을 한번 받으려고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월요일이다 보니까 오늘 초반에 반짝하고 아마 콜이 뚝 떨어질 걸로 예상이 돼서 초반에 조금 장타로 한두 개 타주지 않으면 좀 힘들지 않을까 하는 나름대로의 노파심 뭐 이런 것도 좀 들긴 하는데 한번 해봐야죠. 어떻게 될지는 뚜껑 열어봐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 일이. 아, 저도 멀리 가고 싶습니다. 진짜 사실 멀리 가서 모험이 되는 막 그런 영상도 좀 찍어보고 싶고 한데, 아, 뭐 떠야 가죠, 떠야 가. <laughs> 뭐 버스 타고 일부러 가기도 좀 그렇고, 좋은 거 한번 뜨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그 엊그저께 쉬는 타임에 낸 퀴즈의 정답은 이따가 쉬는 타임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정말 그 문자로 주신 분이 거짓말 조금 못해갖고 한 100명 정도 되시는 것 같아요. 100명. 그 문자 제가 그 다 그 정보 날려드리느라고 좀 애먹었습니다. 정답자는 한 분도 안 계셨어요. 별거 아니지만 이따가 정답 발표하겠습니다. <laughs> 같이 가시죠. Let's go. 네, 현재 시간은 9시 57분입니다. 한 40분 정도 대기를 한 것 같은데 <laughs> 없습니다. 없어요. 없어요. 야, 마땅치가 않네 정말로. 삥바리 타기도 그렇고 이게 기다리면 본전 생각나가지고 정말 이게 문제야, 문제. 집에서 나오면서 그냥 가볍게 15,000원짜리 20,000원짜리 이렇게 타주면은 부드럽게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 이게 한번 기다리기 시작하면 정말로 큰 거만 노리다 보니까 어쩔 수가 없네요, 진짜로. <laughs> 조금 아쉬웠던 콜은 도농동 부영아파트 4만원짜리 35,000원에 올라왔는데 4만원 올려주길래 가려고 했는데 손가락이 좀 살짝 <laughs> 망설여지더라고요. 시간이 한 50분 정도 걸리는 코스라서 조금 망설여졌어요. 그래서 밑으로 좀 가고 싶은데, 야, 이쪽은 밑으로 가는 손님이 많이 없나 봐요, 사실. 제가 뭐 가산 디지털 쪽으로 나온 거는 얼마 안 되는데 정말 없긴 없네요. 없긴 없는 것 같아. 아, 자, 일단 이제부터는 지역 뭐 이런 거 다 불문하고 4만원 이상 올라오는 거, 4만원부터 되는 거는 무조건 잡겠습니다. 무조건 잡고 <laughs> 그리고 아주 좀 뭐 짧고 굵은 거 이런 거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두 가지 중에 한 가지를 선택해야 될 것 같아요. 시간이 지금 10시가 다 됐기 때문에 여기서 치고 나가야 됩니다. 물론 기다리면 기다리면 언젠간 뜨겠죠. 계속 기다릴 수가 없잖아, 우리가. <laughs> 자, 대기 한번 다시 들어가겠습니다. 같이 가시죠. 고고! 네, 시간은 지금 10시 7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콜 하나 잡았습니다. 자, 부영아파트 아까 갈걸. 씨. 자, 다산 신도시인데요. 시간은 조금 줄었네. 40분 걸리네.
<laughs> 다산 신도시 어딘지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은 가보겠습니다. 다산 신도시는 뭐 예전에는 진짜 너무 힘든 지역이었죠. 근데 지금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다산 신도시 가서 또 큰 거 하나 물고 들어와야죠. 아, 정말. <laughs> 자, 손님이 한 5분만 기다려 달라고 하십니다. 자, 현금 35,000원, 후불 5,000원. <laughs> 나쁘지 않습니다. 자, 다산으로 let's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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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네, 현재 시간 10시 58분입니다. 손님이 조금 기다리게 해서 약간 시간이 지체됐는데요. 괜찮습니다. 11시고요. 아, 콜이 없어요. <laughs> 없어요, 없어. 자, 제가 지금 있는 위치가 다산 신도시의 박스로 판단이 됩니다. 지금 다산 신도시는 상당히 넓어요, 사실은. 요 지금 제 보이는 요 섹터만 다산 신도시가 아니고요. 아, 요쪽으로 이동해서 어디야? 도농동 맞은편 이쪽도 다산동입니다. 이쪽도 요 가운마을, 그리고 요쪽 부영. 그러니까 어디야 이게? 옛날에 갔던 데가 안 보이네. 다산동이라고 하시면 요쪽까지 여기 다산 신안 인스빌이라고 있죠. 아, 이거 지도가 좀 안 나오는데 이쪽까지 요 밑에까지 다산동이라고 하고 오시는 분들도 있고요. 지금 다산 신도시는 이쪽으로 보시면 되고, 제가 있는 위치가 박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상가들이 형성이 다 돼 있고요. 아, 저는 이제 남쪽, 크게 남쪽이나 크게 서쪽으로 지금 목적지 배차를 설정을 해놨고요. 여기서 잔바리보다는 또 큰 거 하나 노림수로 해보겠습니다. 지금 11시니까 여기서 한 3.5나 4.0 정도 치고 나가면 충분히 오늘 목표 달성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아이고, 한 콜 타고 목표 달성 얘기하고 있고 참 건방지죠? <laughs> 건방져, 건방져. 자, 대기 한번 하겠습니다. 시간이 좀 늦긴 한 것 같은데 월요일이라. 근데 이제 뭐 숙제 끝났지 뭐가 걱정이에요 도대체. 걱정할 게 하나도 없어요. 카카오도 푸단으로 이제 내리 꽂으면 되고. 자, Let's go go go. 네, 현재 시간 11시 5분이고요. 아, 지금 박스 쪽으로 이동을 했는데요. 한 7, 8분 정도 됐네요. 대기한 지. 콜을 하나 잡았습니다. 카카오로 줬는데 다행이네요. 강남 들어가는 콜인데 3만원 찍어주셨네. <laughs> 자, 지금이 11시. 강남 들어가서 서쪽으로 가야죠. 서쪽으로. 자, 가보겠습니다. 다행입니다. Good! Go go! 네, 현재 시간 11시 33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청담동이란다. 여기 삼성동 도착했습니다. 제가 무슨 전생에 나라를 구했나? <laughs> 다산동에서 삼성동 3만원? 이거는 조금 특별한 콜인데요, 보니까. <laughs> 감사하죠, 뭐. 자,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자, 현재 시간 11시 반인데요. 야, 수도권 총 콜수 1200콜입니다. 무너졌습니다. 이제 잘려가지고 뒤로 넘어가고 있어요, 지금.
아, 어떻게 해야 되냐. 여기서 서쪽 가야 되나? 일단은 강남 삥바리도 나쁘지 않고요. 그 서쪽으로 한 4만원 이상 되는 콜 <laughs> 꿈 같은 얘기인가요? 그런 콜 위주로 한번 노림수를 해보겠습니다. 이거 지금 이 상황으로 봐서는 밑으로 내려가는 거 위험합니다. 나와바리로 돌아가서 깐닥깐짝 하다가 끝내는 게 오늘 효과적인 영업일 수 있어요. 제가 봤을 때는. 지금 겁도 없이 밑으로 함부로 갔다가는 자빠지기 딱 맞습니다. 자빠지기 딱 좋아, 내가 봤을 때는. 자, 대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삼성역, 아, 여기 그 봉은사역이죠. 봉은사역 쪽으로 가서 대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간은 지금 11시 54분입니다. 한 10분 넘게 여기서 또 골랐네요. <laughs> 정말 저는 서쪽으로 가고 싶어가지고 좀 골라봤습니다. 아, 파주 산내마을 10단지가 4만원에 뜬 걸 버렸고요. 아, 이거 지금 하나 잡은 거는 덕이동 동문 2차. 좀 안 좋은데, 사실은 안 좋은 데인데 일단 뭐 거기 가도 셔틀 타고 라페스타나 이런 쪽으로 또 갈 수도 있고요. 일단은 요거 가는 게 맞는 것 같아, 제가 봤을 때는. 자, 위험한데 가지 않겠습니다. 서울에서 서울 2만원짜리도 괜찮은데 콜수가 너무 없으니까 일단 큰 거 치고 나가는 게 조금 나을 것 같아서 요거 잡았습니다. 현금 콜이고요. 일단 현금이 짱이지. 왜? TV 나올 수 있는 확률도 있잖아요, 사실은. 자, 여자분이신데 안전하게 또 모셔다 드려야죠. 가보겠습니다. Let's go. 네, 현재 시간은 12시 43분입니다. 제가 착각했네요. 덕이동 동문 1차인데, 아, 2차인데 1차로 착각했어요. 1차. <laughs> 지금 1차는 이쪽이고요. 여기 그 바로 옆에 큰 길로 이렇게 나가면 된다 생각해서 왔는데 여기도 뭐 조금 걸어가면 되긴 합니다. 근데 조금 애매한 시간에 걸렸네요. 자, 그런데 전화가 왔습니다. 방금 전에 한 통화한 지 한 1년 정도 된 친구예요. 우리 불알 친구인데 <laughs> 탄현동 살거든요. 근데 이 새끼가 갑자기 전화가 온 거야, 이 시간에. 아, 뜬금없이. 그냥 받았죠. 뭐 모르는 사람도 아니고. 전화했더니 어디냐는 거예요. 그래서 네 마음속이다 그랬더니 <laughs> 자기 교화래요. 어디냐고 그래서 덕이동 동문 2차라고 그랬더니 기다리래요. 5분 내로 간다고. <laughs> 무슨 일인지는 모르겠습니다. 뭐 갑자기 제 얼굴이 생각이 났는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친구를 만나기로 했어요. 그래서 뭐 이 친구 술을 많이 먹는 친구 아니기 때문에 아마 술 먹자고 하지는 않을 것 같고 모르겠습니다. 일단 저도 배가 고파서 밥 먹자고 하면 밥은 먹을 거예요. 자, 친구 기다리는 동안 어제 낸 퀴즈 쉬어가는 코너에서 말씀드리려 했는데 만약에 친구하고 같이 식사를 하거나 소주를 먹게 되면 쉬어가는 코너를 못 만들어요. 그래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질문의 팩트는 이거였어요. 왔던 길은 그렇게 알려줬는데 왜 가던 길은 그렇게 안 알려주냐? 왜 88 타고 가는 코스를 알려주느냐? 이 질문의 팩트는 그거였거든요. 자, 오는 길은 서해안 고속도로에서 성남 이천간 제2경인고속도로를 탈 수 있게끔 라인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천 쪽에서 나가는 방향에서 삼막사를 지나서요, 서부 간선도로를 탈 수가 없습니다.
석수에서 내려가 가지고 시흥대로로 해서 기아대교로 해서 소하동으로 해서 서부간선도로를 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많이 걸려요, 사실은. 만약에 경부나 88이 막혀있는 시간이라면 아마 그쪽으로 안내를 했을 겁니다만은 양쪽 다 길이 안 막혔을 때는 무조건 88로 가는 게 맞습니다, 사실은. 이해되셨나요? 성남 이천간 고속도로에서는 석수로 나가는 방법밖에 없다. 서해안 고속도로로 당진 쪽으로는 진입이 되는데요. 성산대교 방향으로 진입이 안 되거든요. 만약에 진입이 됐다 그러면 아마도 그쪽 코스로 똑같이 알려줬을 겁니다, 티맵이. 자, 정답은 여기까지. 이해 안 되신 분들은 조금 더 연구해 보세요. <laughs> 자, 친구가 거의 다 올 것 같은 시간이 됐습니다. 자, 다음 영상은 조금 이따 진행하겠습니다. Let's go. 네, 현재 시간은 1시 4분입니다. 자, 친구놈을 만났어요. 친구놈을 만났는데 친구놈이 그냥 느닷없이 목소리 한번 듣고 싶어서 전화했는데 제가 아다리가 걸린 거예요. 그래서 몸도 좀 많이 안 좋더라고요, 친구가. 그래서 술 먹는 것도 좀 그렇고 회사 다니는 줄 알았더니 1년 전에 그만두고 저기 어디야, 교화 쪽에다가 편의점을 한다네. 근데 얼마 뒤에 그만둔대요. 망했대. 에휴, 마음이 아픕니다. 그래서 뭐 같이 뭐 먹기도 좀 그렇고 해서 술도 안 먹는 친구다 보니까 술을 왜 먹냐네요, 저보고. 그래서 오다가 대화역까지 이제 데려다 달라 했죠. 집이 저 덕이동 하이시티인데 대화역에서 이제 그 내리려고 했는데 <laughs> 철산동 가는 콜을 하나 잡았네요. 철산동. 목동 들렸다 가신다네요. 근데 35,000원입니다. 이거 이동해야 될 것 같아요. 자, 가보겠습니다. Let's go. 네, 시간은 지금 1시 50분 지나고 있습니다. <laughs> 지금 철산역 인근의 상업지구 도착했는데 원래 이쪽에 오면 기사분들 꽤 있거든요. 그 주차장에 12단지 옆에 한 분도 없네, 한 분도 없어요. 뭐 일이 많아서 없는 건지 아니면 일이 없어서 다들 들어가신 건지 모르겠습니다. 자, 여기 오는 요금은 35,000원이었는데요. 목동을 살짝 경유해서 들리는 바람에 제가 40,000원을 결제 받았습니다. 자, 이러면 어떻게 된 거죠, 제가? 목적금 달성이네. 아싸! <laughs> 오늘 그래도 조금 재수좋게 아다리가 좀 됐던 것 같고요. 그 기가 막힌 타이밍에 친구가 전화가 와서 대화역까지 태워다 주는 그런 빅 찬스를 좀 썼습니다. 아, 그리고 또 대화역에서 와, 철산동을 35,000원 찍어준 건 좀 오늘 저에게 약간 재수가 좋았던 하루 같고요. 지금 이쪽에서 제가 일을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러브콜이 들어왔습니다. 러브콜이 들어와서 간만에 오늘 <laughs> 그 신림동, 봉천동 주목대장으로 가서 고기 한 볼때기, 어제도 고기 먹었는데 <laughs> 김치찌개 먹을까요? 오늘 여기까지 일을 하겠습니다. 뭐 더 할 수는 있는데 사실 조금 배가 고팠어요. 지금 배가 고파서 이쪽에서 그 철산동 먹자 쪽에서 그 튀김하고 순대를 좀 먹고 싶어가지고 그쪽으로 가고 있는데 지금 전화가 온 거거든요. 아마 순대하고 떡볶이 먹었으면 아마 봉천동 안 갔을지도 몰랐는데 <laughs> 안 먹었기 땀시 배도 고프고.
택시 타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사장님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오늘은 이렇게 일을 좀 빨리 끝내는 바람에 쉬어가는 타이밍 없이 진행하게 됐습니다. 오늘 좋은 하루 되셨나요? <laughs> 자, 오늘 저녁에 또 나타나서 우리 사장님들을 즐겁게 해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laughs> 저 때문에 즐거우신 분 계세요? 혹시 저 때문에 기분 나쁜 분 계세요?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심입니다. 저녁 때 뵙겠습니다. Let's go!